오늘 우리 빈집털이 레이스. 네, 오늘 bigbox 어드밴스드에 오늘 네, 굉장히 어려운 트랙에 만나서 우리 세 분 살아남았고요. 저는 모모킹님이 과연 월간 bigbox 상패를 가져갈 것인가? 네, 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스위치 on! 준비! 자, 모모킹님 선두. 황수장님 이탈. 야, 이렇게 되면 모모킹님이 모모킹님 진짜 월간 bigbox 가져가나요? 와! 자, 과연 내리막. 아, 이거 진짜 마지막 내리막. 와, 축하드립니다. 네. 월간 bigbox 모모킹님.